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오늘 시간에는요, 저번 시간에 그 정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나가봤는데, 오늘 한번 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간단한 보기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고 제가 어제 수업을 나갔었죠. 정점을 지나는 직선, 정해진 점을 지나는 직선이죠. 자, 근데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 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이게 뭐 하나의 직선이죠. M 플러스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 이렇게 했을 때는 0 이렇게 equal 할 수 있겠죠. 이것은 자, m의 값에 관계가 없어요. m의 값에 관계없이, 자, 좀 오래도록 써볼게요. 관계없이, 자, 항상이죠. 두 직선 교점을 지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무슨 교점이냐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하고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0, 이 두 직선의 교점을 항상 지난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m의 값에 관계없이 요거 전체 요게 크게 길게 된 요 방정식, 요 직선의 방정식은요, 요 두 직선의 교점을 항상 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요. 봅시다. 직선 문제 1번인데, 자, 직선 y는 mx, 좀 m이 길었습니다. 마이너스 m 플러스 2는 m의 값에 관계없이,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나죠. 항상 일정한 점을 지나는데 그 점이 뭐냐? 이게 문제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 요렇게 꼴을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쵸? 일단 m으로 묶어보고 y로도 묶어보고 하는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요, 다 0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다 넘겨봅니다. M으로 일단 묶어보면은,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x-1이 되겠죠, 여기는. 그쵸? x-1 묶을 수 있을 거고, y로 일단 넘어올 거고, 플러스 2는 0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쵸? 그러면 요 꼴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항상 어떤 두 직선의 교점 만난다? 얘랑 얘를 이렇게 볼 거니까, 그쵸? x-1은 0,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 있으니까 x는 1일 것이고 y는 2일 것이네요. 그래서 답은 1,2다. 이 점을 항상 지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m의 값에 관계없이요. 자, 문제가 이해가 되셨나요? 문제 이해 안 되신다면은 항상 이런 꼴로 일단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여러 개 좀 보기 안 좋은 직선의 방정식이 있을 때 이렇게 m 값을 묶어주고 나머지 다 뭐 상수항으로 해줘가지고, 자, 어떻게 됩니까? 얘도 0이다. 얘도 0이고 얘도 0이다. 이렇게 보면은 이 교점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